오늘은 그 한국전력을 중심으로 이제 원전 산업까지 엮여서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각 한 가지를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현재 이제 한국전력이라는 기업을 바라보는 여러 견해 중 하나를 보면 이제 바로 전기차 시대가 되면 전력 소모량이 늘어나면서 이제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구도가 있는데, 이제 오늘은 이 논리 저변에 깔린 점들을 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그 전에 먼저 올해 정부 같은 경우에는 해외 수입차, 특히 이제 고가 차량에 대한 보조금을 좀 축소하면서 이제 수입차에 대한 견제를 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고가 전기차 중에 하나인 이 테슬라의 모델 S부터 시작해서 이 9천만 원을 초과하는 차량에 대해서는 이제 보조금 자체를 지급하지 않기로 했고, 또 이제 6천만 원에서 9천만 원 사이에 있는 차량의 경우에는 이제 그의 절반인 400만 원밖에 보조금을 지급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정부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제 큰 그림에서 보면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전기차 보급량을 엄청나게 늘리는 게 주 목적이겠지만, 이제 그 내막을 보면 이제 비싼 차를 타지 말고 상대적으로 이 저렴한 국산 차를 적극적으로 이용하게 하기 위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이제 전기차 보급량이 획기적으로 늘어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제 고가 차량에 대한 보조금 지원을 축소하는 이유가 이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전기차 보급을 늘리는 건 좋은데 이제 큰 문제가 있죠. 이 목표 대수를 맞출 수 있다고 한들 전기차 충전소는 이제 한없이, 그러니까 턱없이 이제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현재 정부가 이제 가장 최근에 발표한 자료를 보면 2025년까지 이제 50만 대를 이제 구축을 할 거라고 하는데, 근데 사실 이것도 엄청나게 모자란 그 수치입니다. 이게 이제 약간 체감이 안 되실 것 같아가지고 다른 나라랑 약간 비교를 해보면 이제 한국이 얼마나 그 인프라가 좀 부족한지 알 수 있는데요. 이제 이 기사에 보시면, 여기 이제 하이라이트를 표시를 해놨지만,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 10월을 기준으로 등록된 전기차가 한 13만 대 정도인데, 이제 이에 비해서 공용 전기차 충전기는 약 3만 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이를 환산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제 한국은 전기차 100대당 충전소는 25기고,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0대당 185기, 그리고 영국은 318기, 그리고 이제 독일은 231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더 큰 문제는 현재 설치되어 있는 공용 충전기의 경우 이제 하루에 한 번 이상 충전으로 사용되지 않는 기기가 이제 1000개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1000개가 넘는다고 하죠. 그래서 이 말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사람이 다니지 않는 곳에 충전기를 설치해뒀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제 말이 나온 김에 조금 더 살펴보면, 이제 현재 전기차의 주행거리는 우리가 이제 쉽게 계산하기 위해서 완충 시 약 한 400km를 간다고 가정을 하고, 현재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따가 살펴보겠지만은 이제 하루에 평균 자동차 주행거리가 약 40km 정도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주말에 이제 이보다 조금 더 탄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건 거의 매 주말마다 이제 충전을 해줘야 되는 상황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말마다 차를 끌고 와서 이제 충전기에 꽂아놓고 가야 하는 거죠.
물론 이제 요즘에는 급속 충전이 있기 때문에 충전 속도가 빠르다고 할 수 있지만은 현재 이제 급속 충전의 경우 일단 비용이 완충 충전에 비해서 2배나 들고, 그리고 또 이게 이제 80% 이상부터는 이제 완속급으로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러니까 이뿐만 아니죠. 충전해놓고 바로 차를 빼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이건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전기요금 같은 경우에는 계절마다 달라지고 이제 경부하 시간대라고 해서 이제 시간대별로도 요금이 다릅니다. 물론 이제 그럼에도 현재는 내연기관차보다 유지비가 적게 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근데 이거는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이제 유지비가 적게 드는 게 아니라 이제 기본 요금 감면 같은 할인율이 많이 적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기차가 적극적으로 이제 확산되는 시점부터는 이제 이 할인율이 줄어들면서 이제 결국에 유지비는 별 차이가 없어지는데요. 이제 참고 자료에 보면 오히려 더 늘어난다는 자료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기사는 이 전기차랑 이제 가솔린 차를 좀 비교를 한 건데, 여기 보시면 이제 요금 단가가 이제 계속해서 앞으로 올라가죠. 그리고 특히 이제 이 손익 분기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는 7.6년이지만 이게 앞으로는 이제 두 자릿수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두 자릿수까지 올라간다는 건 사실 가성비가 떨어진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 현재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업이 성장하는 거라는 별개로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충전 시스템이 엄청나게 불편하고 아직도 이제 기술 개발이 진행 중인 차를 이제 굳이 지금 구매해서 이제 타야 할 필요가 없다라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 있긴 합니다. 물론 이제 이건 이론상 그렇다는 거지 내가 차를 사고 싶어서 사는 것까지 뭐라고 하는 건 아닌데요. 근데 이제 아무튼 이런 살펴본 내용들이 이제 왜 한국전력이랑 관련이 있고 이게 왜 한국전력이 또 수혜가 된다고 말할 수 있는 걸까요? 이제 일단 현재 전기차를 사는 사람들의 상당수는 물론 이제 전기차라는 어떤 자체의 매력을 느끼는 것도 있지만은 이제 그 저변, 그러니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 국가에서 제공해주는 세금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알기 때문에 전기차를 판매하는 기업들도 이제 가격을 높게 부르는 이유가 이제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생각을 또 해보면 이러한 혜택은 모두 정부 세금으로 충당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현재 내연기관차를 통해서 이 걷어들이는 이 유류세 같은 경우에는 이거 보시는 거는 이제 2017년 자료긴 한데 대략적으로 우리가 평균적으로 보면 이제 한 해만 유류세로 거둔 세수가 이제 무려 23조 원입니다. 이 23조 원을 다 걷어들인다는 건 아니고 이제 법으로 정해진 이 교통에너지 환경세라고 해서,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 휘발유랑 경유에 부과되는 세금으로 이제 이 중에 한 15조 원 정도가 이제 세수로 걷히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전기차로 본격적으로 보급되는 시점부터는 이 교통에너지 환경세를 어떻게 이제 걷어들이게 될까요?
정부 입장에서는 1년에 한 20조 원이라는 엄청난 세금이 들어오는 이 루트가 막히는데 이걸 어떤 식으로 좀 대체를 하게 될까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이걸 뭐 교통세 따로, 에너지 환경세 따로 분리해서 과세하자는 얘기가 있는데, 근데 여기에 더해서 가장 최근에는 이 전기차가 주행한 거리만큼 부과하자는 이 주행 거리세 방식이 최근에 이제 거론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 이게 내가 충전해서 내 차를 타는데 뭔 또 주행거리에 이제 따라서 세금을 내냐고 하실 수 있지만은, 이제 이 얘기가 이제 나오는 이유는 사람들이 이제 전기 충전소에 가서 충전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뭐 공장 같은 데서 이제 산업용 전기로 자동차를 충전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제 세금 같은 걸 이제 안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방지하려고 일정 거리를 운행할 때마다 세금을 부과해서 이제 뭐 세금을 걷겠다는 건데, 뭐 이건 논의가 되는 이제 내용인 거지 아직 확정은 아니긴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현재는 정부가 보조금 지급이랑 이 세금 혜택을 통해서 전기차 보급을 장려하고 있지만, 조만간 정부는 이제 이러한 인센티브를 세수로 다시금 이제 회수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원래 정부는 이제 올해부터 이런 식으로 그 인센티브를 좀 회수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여론이 안 좋으니까 최근에 장관이 나서서 이제 이걸 조금 더 연장한다고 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만간 이 전기차 충전 요금 할인 혜택은 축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뭐 이렇게 말이 되게 어렵게 되어 있지만은 정리를 해보면, 이제 지금까지는 충전 요금의 반만 내고 나머지는 이제 세금으로 충당을 했는데, 이제 요금의 한 50%만 여태까지 낸 거죠. 근데 이 50% 할인폭을 30%로 낮춰서 이제는 이제 내가 내야 되는 요금의 퍼센테이지가 이제 70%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기존에는 50%만 냈는데 이제는 70%를 내야 하니까 이제 퍼센테이지로 환산을 하면 이제 40%가 늘어난 거죠. 그리고 또 그 이후에는 여기 이제 10%로 할인율을 낮춘다. 그러니까 90%를 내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어감이 다르죠. 만약에 기사에 이제 90%를 내야 한다고 했으면 부정적이었을 텐데 이제 10%를 할인해 준다고 하니까는 이제 이걸 깊게 생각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이제 크게 와닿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걸 약간 반대로 생각해서 1년하고 2년 사이에 자동차 기름값이 2배로 오른다고 하면 이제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요? 약간 바로 이제 피부로 와닿겠죠? 그럼 이번엔 그 자동차 연비는 좀 어떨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연비 순으로 차종이 쭉 나와 있는데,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아이오닉 같은 경우에는 6.3, 그리고 또 이제 코나는 뭐 5.6, 그리고 이제 니로는 5.3입니다. 물론 이제 주행 환경에 따라서 뭐 어떤 건 9까지도 나온다고 하지만은 이제 그렇다 하더라도 평균적으로는 6에서 7 정도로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이걸 이해하고 이 한국인이 평균적으로 자동차를 타는 거리에 대한 평균치를 보면 이런 식으로 한 40km, 그러니까 그 한국 사람들은 하루에 약 40km 정도의 자동차 운행 거리를 이제 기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방금 살펴본 평균 연비랑 이 평균 주행 거리를 더해보면 이제 하루에 6.5kWh 정도로 사용하는 걸로 나오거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곱하기 30일을 하면 한 달에 약 200kWh가 좀 안 됩니다. 약간 내용이 어려우시죠?
그래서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 현재 4인 가구 기준으로 평균 한 달의 전력 사용량이 여기 이제 350kW시인 걸 고려를 해보면 이제 200이 늘어나는 거니까 어떤 가정의 전기차 한 대가 새로 생기면 가구당 전력 소모는 이제 50%가 넘게 늘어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약 2,400만 대 자동차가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만약에 이제 이 가운데서 5%만 전기차를 탄다고 해도 이제 전기 소모량은 이제 엄청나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결국 이제 전기 공급은 필연적으로 부족해질 수밖에 없고 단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논리의 주 어떤 뼈대입니다. 특히 이제 여름철에 전기료가 특히 비싼 이유가 이제 이랑 같은 이제 맥락인 거죠. 평소에는 킬로와트 시당 50원대였던 원전 단가가 이제 여름에만 되면 60원, 70원, 80원 되는 이유가 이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막 여러 가지를 설명을 했지만 정리를 해보면, 먼저 첫 번째로 현재 정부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보급 확대를 위해서 이제 저가형 전기차 구매를 독려하고 있는 상황으로 이제 이 가운데서 여러 보조금 지급을 해주고 있지만 결국에 이러한 보조금은 이제 어느 시점에 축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제 전기차 충전료 환원 정책 같은 경우에는 원래 다시 회수하는 게 맞지만은 현재 이 한국전력의 적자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흑자를 계속 냈다고 했을 때에는 이런 환원 정책은 조금 더 연장이 될 수 있었겠지만은 이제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정부가 예상하는 것처럼 이제 전기차로의 전환이 빨라진다고 하면 이제 세수의 어떨까 세금의 확보처 중에 하나인 이 유류세에서 구멍이 생기는 만큼 이제 이를 메우기 위해서 어떤 형태로든 혜택을 줄이고 세금을 부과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방식은 아마도 이제 전기차 충전 전력 요금의 점진적인 인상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이런 것들이 다 한국전력에 이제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추후에 한국전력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논리 중에 하나인 이 전기료 인상이 어떤 방식으로 좀 이뤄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살펴봤는데요. 환절기 조심하시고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